지금 러시아 전쟁 때문에 유럽 열연 강판 가격이 급등했잖아요. 그래서 아시아산 타워 선호도가 높아졌다고 들었는데 그럼 씨에스윈드는 열연 강판이나 후판 가격이 급등되면 고객사에게 판가 전이가 좀 용이한 편인가요?
대부분 다 된다고 볼 수 있죠. 유럽에서의 철판 가격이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거든요. 수요는 증가하는데 소싱이 안 되니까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유럽 업체들이 아시아로 소싱을 해요. 아시아로 소싱한다는 거는 운송비를 내야 되거든요. 운송비를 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시아에서 철판을 수입을 한다라면 반대로 얘기하면 그냥 아시아 쪽의 타워 생산법인의 수주를 줘서 거기서 로컬 수주를 로컬로 소싱을 해서 그 다음에 만들어서 내보내나 똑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점들은 아시아 쪽의 법인의 수혜가 될 것 같아요.
포르투갈 법인 쪽 실적이 좀 좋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는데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니요. 포르투갈 법인은 저희가 이제 인수한 지 한 6개월 정도 됐죠. 작년 10월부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체질 개선이라든가 안정화하는데 시간이 필요해요. 미국 법인하고는 좀 다르게 포르투 법인은 기존의 정상적인 수주를 받았음에도 약간의 적자가 있었어요. 적자나 약간의 흑자 그 정도 수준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인수한 이후로 많이 개선을 해야 돼요. 생산성도 한 3배 이상 올려야 하고요. 근데 반대로 이제 미국 법인 같은 경우는 잘해왔던 업체였고 베스타스 쪽 공장 인수였잖아요. 베스타스와의 내부 거래였기 때문에 노마진 거래였죠. 그리고 독점 거래여서 그런 실적이 나왔어요. 여기는 수주단가만 현실화 시켜줘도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아요. 원래 미국은 수주단가가 높은 시장이에요. 근데 포르투갈 법인 같은 경우는 일 자체를 그렇게 잘하는 업체를 인수한 게 아니라 반대로는 잠재력이 무궁무진하지만 체질 개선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미국 법인은 원래 고객사 쪽 법인을 인수를 해서 문제가 없지만 포르투갈 법인 쪽은 일단 적자였던 업체이기도 해서 개선 과정이 필요하다는 말씀이군요. 포르투갈 법인은 얼마나 시간이 걸려서 정상화될 거라고 보이시나요?
경우에 따라 달라요. 말레이시아 법인 같은 경우는 1년이 안 돼서 저희가 필요로 하는 수준까지 개선이 빠르게 됐어요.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올해는 안 좋을 것 같고 올해는 잘하면 영업이익률이 한 2%? 아주 잘하면 한 5%까지도 나올 수 있어요. 그 정도 수준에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 내년부터는 점차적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CS 베어링 쪽 적자는 2분기에 해소될 예정인가요?
올해 봤을 때 영업이익은 로우 싱글 정도 지금 예상을 해요. 그러니까 문제는 강성 노조가 생겨서 그런 물량들은 작년에 다 베트남으로 넘기고 있었다는 점과 올해도 원자재 가격이 크게 올랐는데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계약 조건 자체가 가격을 고객사에게 전가시킬 수 있는 구조인데 베어링은 넘기기가 힘들어요.
무엇보다 한국 쪽에서 이제 생산을 좀 많이 줄이려다 보니까 고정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비중이 늘어나겠죠.
그럼 CS 베어링도 내년 정도에 이런 상황들이 해소가 될까요?
우선 CS 베어링은 GE라는 특정 고객사의 편중 현상이 있어요. 근데 그 고객사가 올해는 많이 위축이 돼 있어요. 미국의 BBB 법안 있잖아요. 근데 GE에서 볼 때는 11월에서 12월 정도 통과될 걸로 예상을 해요. 그런데 베스타스 같은 경우는 한 5에서 6월은 통과를 예상을 하더라고요. 같은 법안을 바라보는 시각도 다르고 그에 따라서 이제 수주 활동도 좀 틀려요. 베스타스는 그래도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 같고 지는 많이 좀 위축돼 있는 상황이에요.
미국의 BBB 법안 통과 관련해서 법안이 통과될 경우에는 어느 정도 수주가 예상이 되나요?
이게 저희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스탠다드 앤 푸어스에서 예상을 할 때 법안이 통과가 됐을 때 초기 수요가 27기가와트에 달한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니까요. 저희가 미국 시장에 많이 설치할 때가 재작년에 한 16에서 19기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작년이 한 12에서 한 14기가 정도로 이렇게 설치가 됐다라고 하죠. 올해는 많이 줄었는데 아마 한 2에서 30기가 정도 수준의 초기 수요가 나올 걸로 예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BBB가 안고 있는 PTC가 굉장히 강력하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들 이제 하려고 하겠죠.
이게 되면은 수주가 정말 많이 늘 것 같은데 이게 BBB 통과 예상일을 GE 쪽은 올해 말로 봤었고 베스타스는 한 5월로 보는 것 같은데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모르겠어요. 이게 정치적인 부분은 조맨친이라는 그 사람 때문에 좌초가 됐는데 이 사람 말로는 기후 예산안에 대해서는 반대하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쪽에서라도 통과가 될 것 같은데요. 백악관 행정부 쪽에서는 패키지화 시켜서 어떻게든 하나 더 끼워서 넣으려고 하는 것 같고 정치적인 부분이라서 좀 잘 모르겠네요.
작년에 포르투갈 법인에 3,500억 정도의 증설을 발표를 했잖아요. 어떻게 되고 있나요?
근데 3,500억이라는 게 사실은 저희가 YTC라든지 투자세액 공제도 있고 여러가지 세제 혜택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3,500억 원을 신고를 한 거지. 그게 모두 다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느 시기에 걸쳐서 들어갈지도 잘 모르겠고요. 지금 아무튼 시장이 러시아 전쟁인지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사실 지금 현재 유럽의 수요는 굉장히 좋거든요. 하나의 변수는 이제 운송비죠. 운송비가 3.7배 정도 올랐어요. 이렇게 높은 운송비 때문에 유럽에서는 유럽 수주를 많이 줘요. 유럽에서의 수요가 저희 터키 법인하고 ASM 쪽으로 오는데 터키 법인은 증설도 지금 하고 있어요. 또 이 수요에 대해 생산을 많이 해낼 수 있죠. 노하우가 이미 쌓여 있으니까요. 근데 ASM은 그걸 못하는 거고 수주를 줘도 못하는 거죠. 생산성 부분에서 한계가 있다 보니까요. 그렇게 보면 여기 안정화되는데도 시간이 걸리는데 증설을 3,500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재검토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터키 법인의 증설을 이미 하고 있지만 하나 공장을 더 지을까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터키 쪽에요? 아니면 다른 국가요?
터키 쪽에 해상풍력 공장을 하나 더 지을까라고요. 근데 확정 단계는 아니에요. 그 정도로 수요가 많이 몰리고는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수요를 다 우리가 처리할 수 없는 이유는 운송비 때문이다. 이렇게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러면 그 포르투갈 법인 3,500억 증설은 어쨌든 재검토 과정에 있는 거네요.
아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캐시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게 나눠질 것 같아요. 터키에도 들어가고 ASM이나 분배가 되겠죠? 그리고 저희가 지금 또 해야 되는 게 베트남에도 공장 하나 더 지으려고 계획 중에 있고, 그리고 미국 동부 쪽도 한 2025년부터 수요가 나올 것 같아요. 미국에서 저희가 들어가고자 하는 곳에도 돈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게 ASM만 3,500억을 다 넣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검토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유럽 쪽이랑 미국 쪽 둘 다 시장이 좋은 편이네요.
유럽은 좋아요. 유럽은 좋은데 미국은 지금 얼어붙어 있어요.
그렇죠. 미국 BBB 법안 통과 전에 얼어붙어 있겠네요.
그것 때문에 재작년 대비 올해는 아마 한 반토막 날 것 같아요. 한 8기가에서 한 10기가 정도 설치가 될 걸로 예상을 해요.
미국 쪽은 BBB 법안 통과 전에 오히려 이게 실적이 반토막 정도 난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설치량이요. 근데 저희야 베스타스랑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미국은 베스타스 물량이 다 저희한테 온다고 보면 되거든요. 거기다가 한 4천억 정도 베스타스 물량에 1,000억만 지이나 노르덱스로부터 지멘스도 그렇고 물량이 추가가 되면 되니까요. 그리고 베트남은 괜찮을 것 같아요. 베트남은 베트남 로컬도 있고 아시아 쪽, 중남미 쪽, 유럽 쪽 물량을 다 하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말레이시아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는 기존의 미국 향이 대부분이었다가 미국이 지금 BBB 법안 연기로 물량이 줄어들었고 그 영향을 분명히 받을 거예요. 그래서 유럽 시장으로 시선을 돌리려고 했는데 유럽은 또 멀어서 운송비 때문에 힘들어요. 그리고 생산 효율성도 그렇게 베트남 법인에 비해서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기존에 여기 말레이시아 법인이 영업이익률이 한 18%에서 20% 정도 나왔어요. 이건 미국향 수주를 하는데 미국향 매출은 워낙 고가 시장이니까요. 그래서 잘 나왔던 거지 생산성 자체가 뛰어나지는 않거든요. 베트남하고 말레이시아를 두고 보더라도 베트남으로 수주가 먼저 오겠죠. 생산성이 좋으니까요. 그리고서 말레이시아로 가야 되는데 거기에 BBB 법안 통과되기 전에는 상황이 좋은 상황은 아니죠. 고객사한테 선호도가 생겨요. 일단 유럽은 ASM하고 터키에서 처리하는데요. 근데 ASM은 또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ASM은 올해 매출 1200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터키는 잘 나올 것 같아요. 1800억까지도 나올 걸 예상을 해요. 근데 선호도가 생긴다는 게 이제 1순위가 터키와 ASM이고 2순위가 베트남, 3순위가 말레이시아인데 말레이시아랑 베트남이랑 이미 생산성, 가격 경쟁력의 차이가 있다 보니 후순위로 밀리죠.
베트남은 capa를 다 채우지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 4천억 가까이는 할 것 같고 영업이익률은 한 10% 이상 10% 정도 수준으로 나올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는 잘 모르겠고요.
미국 법인 쪽은 올해 어느 정도일까요?
미국은 괜찮아요. 미국은 한 5천억 할 거예요. 5천억 하고 영업이익도 한 6에서 7%까지 나올 걸로 예상을 하는데 미국 법인은 크게 걱정은 안 해요. 근데 이게 엄밀히 따지면 6에서 7%가 나온다. 그러면 이게 그 법인만 따지고 보면 적자 법인에서 7% 미드하이까지 나온다는 거는 되게 좋은 일이죠. 고무적인 일이긴 한데 저희 전사 입장에서는 좋은 건 아니에요. 저희가 전사적으로 기존에 대부분 10%로 영업이익률을 넘었기 때문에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여기도 궁극적으로는 10% 이상이 목표이기 때문에 금방 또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해요. 올해는 그 정도까지 욕심을 내야 될 것 같고요.
미국 법인은 어차피 BBB 법안이 일찍 통과를 해도 올해는 별로 상관없겠네요. 어차피 매출까지 5개월 정도 걸린다고 치면요.
그렇죠. 일찍 통과돼도 올해로서는 큰 메리트는 아니죠. 올해만 보면요. 근데 반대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베스타스 같은 경우는 좀 공격적으로 하는 편이에요. GE에 비해서는 그래서 괜찮은데요. 그런데 저희 경쟁사들 있잖아요. 브로드윈 X사라든가 그런 데들은 GE 물량 포션이 높거든요. 근데 GE가 이렇게 위축이 돼버리면 저희는 상관없어요. 근데 저희 경쟁사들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저기 아까 말씀드렸던 브로드윈 X사라든가 그런 데가 힘들어지면 구조조정이 있을 수 있고 저희가 또 반대로 반사 이익을 받기도 하겠죠.
지금은 법안 통과가 조금 느리게 돼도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네요.
그렇죠. 지금 상황이 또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확실한 것은 아니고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